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확실한 조합 픽 및 주력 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자, 오늘은 2025년 5월 6일에 펼쳐지는 KBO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기아는 최근 5경기 2승 3패로 다소 주춤하는 흐름이지만 직전 경기 타선의 폭발로 대승을 거뒀는데요. 반면 키움은 최근 1승 4패로 매우 부진한 흐름이며 팀 평균 자책점 5.84로 마운드 붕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오늘 기아 선발 김도현은 시즌 1승 2패 평균 자책점 2.86으로 올 시즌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직구 평균 구속이 143km로 빠른 편은 아니지만 커브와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으로 타자들을 요리하는 스타일입니다. 반면 키움 선발 조영건은 올 시즌 0승 2패 평균 자책점 6.75로 매우 불안한 모습인데요. 직구 비중이 65%인데 구속은 141km로 위협적이지 않아 매우 단조로운 패턴에 타자들의 눈에 쉽게 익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직전 경기 기아 타선의 폭발과 키움의 최근 흐름을 고려해보면 기아 마엔에 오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LG는 최근 5경기 2승 3패로 1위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타선이 매우 눈에 띄게 침체되는 모습입니다. 반면 두산은 3승 1패 1무 최근 3연승으로 좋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투타 밸런스 모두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 LG는 에이스 치리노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이번 시즌 4승 1패 평균 자책 1.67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한 경기 승리를 거둔 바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가 예상됩니다. 반면 최원준은 올 시즌 0승 3패 평균 자책 3.93으로 승리가 없고 다소 불안해 보이지만 WHIP는 1.31로 그렇게 흔들리고 있지는 않은 모습인데요. 올 시즌 LG를 상대로도 준수한 피칭을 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배당면에서 LG가 그렇게 메리트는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승만 보시거나 언더 주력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는 SSG 랜더스와 롯데자이언츠의 맞대결입니다. 랜더스는 최근 5경기 3승 2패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마운드에서는 안정감 있는 모습인데 타선은 조금 살아날 필요가 있는데요. 반면 롯데는 좋은 상승세를 보이다가 최근 연승 이후 3연패로 주춤하는 흐름입니다. 랜더스 선발 문승원은 이번 시즌 2승 1패 평균 자책점 2.97, WHIP 1.08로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 박세웅은 6승 1패 평균 자책 2.95, WHIP 1.12로 등판할 때마다 타선의 지원도 확실히 받고 이닝당 출루율도 문승원보다 높지만 위기관리 능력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롯데 승을 가기엔 배당이 그렇게 메리트 있지 않기에 최근 흐름이 좋은 랜더스 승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언옵은 양팀 투수 모두 기복이 있는 투수들이기 때문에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와 한화 이글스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삼성은 최근 5경기 1승 4패로 매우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길 때는 타선이 터지며 승리하는 모습이지만 질 때 타선이 너무 침체되는 모습인 삼성이라 타선이 반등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 한화는 현재 7연승 기록하며 LG와 공동선두로 올라섰는데요. 최근 투타 밸런스 모두 인상적이며 팀 타율은 2할 3푼 8리밖에 되지 않지만 공격에서의 효율성이 매우 좋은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 삼성 선발 원태인은 시즌 3승 0패, 평균 자책점 2.25로 여전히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 무실점 1승을 거둔 바 있어 오늘 피칭에서도 호투가 예상됩니다. 반면 류현진은 올 시즌 3승 1패, 평균 자책점 3.05로 준수한 성적을 기록 중인데요. 하지만 직전 삼성 등판에서 그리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인 바 있지만 현재 삼성 타선이 매우 침묵 중이기에 오늘 경기에서 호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 매치업에서는 삼성이 우위이나 현재 한화의 흐름과 기세, 배당 같은 경우도 매우 좋게 나와서 한화 승리와 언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와 KT 위즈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NC는 최근 5경기 4승 1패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마운드는 여전히 조금 불안한 모습이지만 타선에서의 폭발력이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반면 KT는 최근 4경기 2승 2패로 다소 기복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마운드는 안정적이지만 타선에서의 응집력이 부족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 NC 선발 라일리는 시즌 4승 2패, 평균 자책점 3.96으로 다소 기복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WHIP는 1.22로 이닝당 출루율은 그렇게 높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번 시즌 KT를 상대로도 무실점 승리를 거둔 바 있어 오늘도 호투를 기대해볼 만합니다. 반면 KT 선발 헤이수스는 시즌 2승 1패, 평균 자책점 1.38로 놀라운 성적을 기록 중인데요. 평균 구속 147km의 직구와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등 여러 변화구로 타자를 맞춰잡는 스타일의 투수입니다. 오늘 경기는 라일리가 KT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던 점과 헤이수스로 인한 배당을 고려했을 때 NC 프랭과 언더 쪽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025년 5월 6일에 펼쳐지는 KBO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